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차량 내 시가잭에 꽂는 요 녀석, 요 녀석 아시죠? 시가잭에 넣으면 유에스비 충전도 할 수 있는 요 녀석인데, 요거 같은 경우는 voltage가 얼마인지까지도 찍히는 녀석이에요. 그래서 이 녀석을 가지고 내 차량 내 발전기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볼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시가잭으로 오픈하고요. 연결합니다. 그리고 ignition을 일단 on만 해주세요. Ignition을 on만 한 상태로, 즉 키를 두 번만 돌립니다. 시동을 걸지 말고 하나, 둘. 자, 그러면 여기 voltage가 찍히죠? 지금은 십이 볼트 십이 점 칠입니다. 자, 기본 배터리 voltage이기 때문에 지금 배터리 상태가 좋은 상태고요.
I was at a writers' festival in Perth, and um,
자, 이 상태에서 내가 발전기가 잘 작동하는지 알고 싶다. 그러면 이제 시동 키세요. 그리고 나서 이 voltage를 봤을 때, 자, 이 녀석이 십사 점 칠, 십사 점 육, 십사 점 오 이 정도에서 계속 돌아다닌다면은 정상적으로 얘 작동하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얘가 십삼 voltage
going. But then when I came off stage,
아니면 뭐 이제 십사 밑으로 조금 내려간다든지, 이게 잠깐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경우는 상관이 없어요. 하지만 이게 십삼 점 오, 뭐 십삼 점 이 아니면 심지어 이제 배터리 voltage 십이 점 칠, 십이 점 육 이런 식으로, 뭐 또는 배터리 voltage보다 더 내려가는 경우가 있어요. 뭐 십일 점 오, 뭐 십일 점 칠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경우까지도 있는, 있는데, 그런 경우는 이 발전기가 이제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